영등포구가 신임사무관 임용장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. 18일 구청 기획상황실에서 신임사무관 임용장 수여식이 열려 신임사무관 6명과 그 가족 그리고 동료 직원 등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신임사무관 임용을 함께 축하했습니다. 조길형 구청장은 축사를 통해 사무관 임용을 축하하고 앞으로도 후배들에게 멘토 역할을 잘하며 살기 좋은 영등포 구장을 만들어 나가는 데 힘써달라고 당부했습니다.
모두가 다 함께 꿈이 이루어지는 그런 구행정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열심히 열심히 살펴주시고 후배들에게 따뜻하게 잘 좀 지도해 주시면서.
한편 이날 수여식은 신임사무관 6명이 새로운 분위기에 발맞춰 더 열심히 하자는 힘찬 파이팅을 외치며 다짐하는 시간이 됐습니다.